가성비 브랜드로 떠오르고 있는 무신사 스탠다드. 그런데 말입니다. 구독자분들이 이번에 나온 니트가 정말 궁금하다고 하여서 제가 정말 가성비가 맞는지 구매해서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보여드리기 위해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궁금한 아이템들을 몽땅 리뷰해드리는 패션 유튜버 짱구대디고요. 오늘은 진짜 유튜브에 댓글이 엄청 엄청 많이 달렸거든? 바로 뭐냐면 무신사 스탠다드 니트 리뷰해달라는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었어요. 제가 솔직히 요즘 무신사 스탠다드 나오는 거 보면 좀 어떤 느낌이냐면 어? 너네 기본이야? 뭐 다른 특색 없어? 그러면 우리가 다 해먹을 거니까 너네 다 끝이야. 솔직히 제가 좀 이런 분위기거든? 그러니까 기본의 가성비 브랜드들이 경쟁력이 사라지는? 무신사 스탠다드 제가 블레이저 리뷰를 해봤었잖아요. 그 가격대에 안 나오는 퀄리티로 정말 잘 나오는 추세가 요즘 딱 그런 추세라 우리 구매자 입장에서는 좋죠? 그냥 뭐 깔끔한 기본템인데 살만한 브랜드가 하나 생기고, 그리고 또 그거에 맞춰서 가격대가 좀 이렇게 형성이 된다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브랜드들이 컬러라던가 핏이라던가 디자인 포인트가 좀 더 들어간 아이템들을 내놓을 테니까 우리에게는 좋은 입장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들의 리뷰 요청이 엄청나게 많았던 무신사 스탠다드 캐시미어 블렌드 니트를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과연 정말 구매할 만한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크넥 같은 경우는 투 엑스 라지 사이즈로 구매했고요. 이건 일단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게 먼지가 붙은 게 아니라 처음에 올 때부터 이랬어. 흰 먼지들은 원래 있었다. 그냥 모크넥이에요. 모크넥이 뭐냐면 round neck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그냥 round neck이고, 모크넥은 여러분들이 폴라티 있죠? 그건데 반폴라라고 이해하시면은 아주 알기 쉬워요. 모크넥 니트 하나랑 그리고 일반 round neck 아이보리 컬러의 니트까지 해서 총 두 가지를 구매했고요. 가격이 진짜 싸긴 해. 저는 쿠폰이라던가 할인 같은 거를 다 적용해서 구매를 했고 삼만 사천오백 원에 구매를 했네요. 똑같네. 가격대는 똑같네. 옷 많이 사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만 사천 원에 캐시미어 블렌드 니트가? 이거 진짜 불가능한 일이거든. 그래서 저도 솔직히 좀 기대를 많이 했어. 근데 영상 그냥 앞에 좀 요약을 해주자면 솔직히 조금 실망했어요. 뭔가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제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느낌이어서 조금 실망을 했다. 일단은 어떤 느낌에 제가 조금 실망을 했는지 그런 것들을 좀 한 번씩 찝어 드릴게요. 일단 보시면은 캐시미어 블렌드 니트라 보들보들하고 좀 살짝 그런 느낌이 있긴 하거든? 근데 제가 작년에 리뷰했던 쿠어 니트, 그리고 뭐 제가 얼마 전에 또 리뷰했던 엘무드 가디건, 그런 것들은 좀 뭔가 울 소재이긴 하지만 좀 탄탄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제품은 뭔가 좀 그런 느낌은 없어. 딱 보면 보풀이 날 것 같은 느낌이고요. 짜임이 촘촘하지 않아. 좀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이거든? 일단 그게 좀 컸고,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조금 아쉬웠던 포인트는 넥 립이 있잖아. 너무 좀 애매하게 나왔어. 그냥 아예 조금 그냥 좀 더 깔끔하게 나오면 어땠을까? 지금 이 크루넥 니트도 넥 립이 두껍게 나오고 뭐 여기 손끝에 시보리 정도는 이 정도는 괜찮거든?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같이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너무 여기가 도톰하게 나왔어요. 근데 어, round neck 니트 정도는 이 정도로 나와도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모크넥 니트가 좀 너무 도톰하게 나와서 그것도 좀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였어요. 그 털 오지게 빠지네. 털 이거 보여 얘들아? 와, 털 진짜 준내 빠지는구나. 이런 니트 같은 경우는 원래 좀 구매를 하고서 드라이 클리닝 같은 걸 일 회 맡기고 해야지 좀 털이 덜 빠진다고 들었는데 근데 그거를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털 빠짐이 너무 심한데? 일단 털 빠짐이 있어요. 털 빠짐 있는데 좀 그게 정도가 좀 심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좀 살짝 hairy한 요 털이 올라와 있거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보풀은 무조건 생길 것 같아요. 보풀이 안 생기는 느낌은 아니고 무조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게 제가 아까 좀 많이 아쉽다고 했던 모크넥 버전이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 모크넥 부분 립이 있잖아. 이게 되게 두껍게 나왔거든? 그래서 솔직히 좀 많이 아쉬워. 왜냐면은 여러분들이 모크넥 같은 경우는 좀 깔끔하게 미니멀하게 딱 입을 때 포인트 되는 느낌으로 그냥 깔끔하게 딱 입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콜라 니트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두껍게 올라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모크넥 니트 같은 경우는 조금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 이거 모크넥은 너무 목 넥이 도톰하게 나왔어. 그래서 이것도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느낀 점 중에 하나인데 이 모크넥 니트도 그렇고 아이보리 니트도 그렇고 처음에 딱 봤을 때 어? 이거 캐시미어 니트인데? 캐시미어 니트라 고급스러운데? 이런 느낌 솔직히 못 느꼈어요. 그냥 니트 같아. 받은 느낌을 그대로 전달해드리자면 저도 물론 막 이렇게 원단에 대해서 제대로 잘 모르고 캐시미어가 섞였을 때 뭐 이런 저런 장단점은 알지만 소비자로서 옷 받아봤을 때 느낀 점 하나는 어? 그냥 삼, 사만 원대 니트 같은데? 이렇게 느꼈어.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아. 가성비가 좋게 나왔다? 뭐 그런 느낌은 잘 모르겠고 그냥 딱 이 가격대의 니트 같은? 캐시미어가 섞였지만 캐시미어가 섞여서 보들보들하고 뭔가 소재가 더 좋아 보인다? 이런 느낌은 개인적으로 하나도 못 느꼈습니다. 입어보고 올게요, 여러분. 짠! 모크넥 니트고요. 그냥 요거 그대로예요. 똑같아. 그냥. 그냥 깔끔하긴 하거든? 제가 아까 말했다, 말했던 시보리 넥이 굉장히 두껍게 나온 게 검정 컬러라서 잘 보이진 않는데 이거 말고 다양한 컬러 또 나왔잖아요. 그런 것들은 제가 봤을 때 입었을 때 좀 티가 날 것 같아요. 사이즈는 투 엑스라지 입으면 이렇게 좀 루즈한 느낌으로 세미 오버핏으로 입을 수가 있어서 정 사이즈로 구매하면 진짜 살짝 세미 오버 느낌? 저는 근데 원래 좀 이렇게 프리하게 입는 걸 좋아해서 투 엑스라지로 구매했거든?
근데 봐봐요 여러분, 그냥 딱 이런 느낌이야. 제가 막 그렇게 엄청 예민한 편은 아닌데 이 막 니트 재질이 몸에 닿을 때 보들보들하지 않아요. 좀 살짝 까슬까슬해. 그래서 요 몸판에 있는 이 니트 원단 같은 경우 살에 닿아도 뭐 크게 까슬거리진 않거든? 근데 이 모크넥 이 니트 목 올라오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좀 더 까슬거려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모크넥 니트 같은 경우는 시보리랑 원단 선택이 좀 아쉽지 않나? 좀 꺼슬거려. 좀 전체적으로 그냥 다 꺼슬거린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그걸 제외하면 뭐 그렇게 딱히 소개해드릴 만한 그런 느낌은 없어요. 제가 이거 뭐 짧게 얘기해드리자면, 제가 이거 이렇게 입고 있는 모크넥 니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미니멀 룩을 입거나 좀 깔끔한 그런 룩을 입을 때 목폴라 두껍게 올라와서 반 접어 입는 거 있잖아. 그런 거보다 모크넥이 훨씬 좋아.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모크넥 브랜드는 가격대가 좀 있긴 하지만 코스가 괜찮아. 코스랑 그리고 작년에 쿠어 니트가 진짜 나는 괜찮다고 생각했거든? 그래서 이번 시즌에 또 어떤 식으로 나올지, 원단이 어떻게 바뀔지, 아니면 모크넥이 나올지 안 나올지를 모르겠는데 모크넥 사실 분들은 쿠어 아니면은 코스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짠! 아이보리 니트입니다. 어, 괜찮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모크넥보다 넥 립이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라 물론 조금 더 깔끔하게 미니멀한 느낌으로 나왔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아까 있었던 모크넥보다는 이 모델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냥 무난한 니트예요. 그냥 딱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는 거 그냥 그대로입니다. 뭔가 짜임이 좀, 좀 더, 좀 더 촘촘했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해. 부들부들하고요. 요거가 좀 확실한 차이가 있거든? 그러니까 아까 내가 입었던 검정색 같은 경우는 목이 좀 되게 따가웠어. 그래서 이것도 좀 목 쪽이 따갑긴 한데 아까보다는 그나마 입을만해. 그냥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너로 반팔이라던가 긴팔, 쭉 티 얇은 거 그 정도 입으면은 그냥 무난하게 입으실 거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솔직히 모크넥은 좀 추천을 못 하겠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뭐 가격대도 저렴한 편이고 그냥 솔직히 그냥 가격대 그냥 니트 느낌이야. 캐시미어가 섞였다고 해서 어 와, 이거 진짜 캐시미어 섞여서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은 좀 없어요. 진짜 확실히 그래. 그리고 털이 진짜 많이 빠져. 아까 제가 그 보여드렸던 거 있잖아. 여러분들이 슬랙스 입을 때 그것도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실밥이 이렇게 튀어, 튀어나오네. 이거 보이지? <laughs> 딱 요렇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그냥 무난하긴 하지만 솔직히 요번 무신사 스탠다드 니트는 솔직하게 얘기하면 아쉬운 점이 더 많아요. 뭔가 총평은 영상 뒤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소매 사이즈를 보시라고 소매 빼면은 한 요 정도 길이입니다. 저는 원래 좀 의류 크게 크게 루즈하게 입는 거 좋아해서 투 엑스라지 구매했고 사이즈감은 마음에 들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이거 입고 있는 게 무신사 스탠다드 투 엑스라지 사이즈고요. 여러분들의 그냥 가장 스탠다드한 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슬랙스에 입었습니다. 그냥 무난하죠? 아이보리 컬러 니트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 아이템이기 때문에 청바지에 입으셔도 되고 블랙진, 그냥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슬랙스 다양한 코디 전부 다 매치를 하셔도 좋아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니트 기본 컬러는 블랙, 그레이, 아이보리 이렇게 세 가지 정도라고 생각하니까 옷이 많이 없는 분들, 패션 고자이신 분들, 그런 분들은 요 세 가지 컬러로 구매하시면 겨울 코트에도 코디하실 수 있고 뭐 다양한 코디, 그냥 가을 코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데님이라던가 하의에 전부 웬만하면 깔끔한 남친룩으로 매치가 가능합니다. 딱 이런 느낌이에요. 아웃핏 느낌은. 핏이라던가 이런 건 딱 그냥 깔끔하고 무난하죠? 딱 삼만 원대에 괜찮은 니트? 그거 사실 분들한테는 나쁘진 않은데 저라면은 사만 원, 오만 원 정도의 괜찮은 울혼방 니트라던가 아니면 육, 칠만 원 주고 좀 이렇게 깔끔하고 핏도 좋고 촉감이 좋은 딱 그런 짱짱한 느낌의 니트를 데리고 왔습니다. 참고하세요. 딱, 딱 요 느낌이야. 딱 그대로야 여러분. 여기 좀, 좀 많이 아쉽긴 하다. 제가 무신사 스탠다드 블레저 같은 경우는 사라고 하잖아. 요거는 그냥 사실 분들은 사라. 원단을 기대하시면 안 된다. 딱, 딱 그 느낌입니다. 좀 이래저래 많이 아쉽네요. 차라리 가격대를 높이고 좀 원단을 개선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일단 이거랑 똑같아요. 말이 자꾸 길어지네요. 그럼 이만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짱바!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무신사 스탠다드 니트 두 가지, 목폴라랑 일반 round neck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솔직히 기대를 했거든? 가성비 진짜 좋게 나오나 기대를 했는데 솔직히 느낀 점은 좀 아쉬워. 제가 그냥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해서 얘기를 해드리자면 일단은 모크넥 같은 경우는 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하기 애매해요. 모크넥에 올라오는 이 모크넥 부분이 좀 굉장히 좀 까슬거렸어. 그래서 그게 좀 애매해요. 왜냐면 모크넥 같은 경우는 이너, 이너를 입어도 그 목 쪽까지는 안 올라오잖아. 그래서 모크넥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하기 좀 힘들 것 같고, 이 라운드 니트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삼만 오천 원인 거를 생각하면 그냥 딱 그 정도 가격이야. 삼만 오천 원에 캐시미어 무신사 스탠다드 좋겠지? 아, 잘 모르겠어요. 그런 거 하나도 못 느꼈어요. 그냥 딱 삼만 원짜리 니트 같다 이런 니트를 생각을 딱 느꼈고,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 이렇게 맨살에 닿는 니트라던가 모크넥 같은 거 말고 오히려 여러분들이 가디건 같은 거를 구매하시면 이런 니트보다 더 만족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가디건 정도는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더 추가적으로 좀 얘기를 해드리자면 가격대가 지금 뭐 할인을 받은 가격이긴 하지만 삼, 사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니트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캐시미어가 안 섞인 그냥 울 나일론 혼방으로 되게 그 좀 그런 탄탄하고 부들부들한 소재로 나왔으면 어땠을까? 그런 아쉬움이 들고, 아니면은 캐시미어가 한 사만 원대, 오만 원대에 판매돼도 굉장히 저렴한 거거든?
그래서 차라리 그 정도 가격대를 올린 다음에 원단 퀄리티를 좀 더 높였으면 어땠을까? 좀 그런 아쉬움? 지금 제가 딱 느끼는 거는 제가 만약에 컨텐츠를 한다면 넣을 것 같지 않고 오히려 그냥 여러분들에게 오만 원? 육만 원짜리 하는 다른 브랜드에서 나오는 울 혼방 니트를 추천할 것 같아. 아무튼 그냥 제가 딱 이거 느낀 그대로예요. 나중에 추후에 컨텐츠를 한다? 안 넣을 것 같고 그걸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구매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뭐 이렇게 니트라던가 이런 거 예쁜 거 많이 나오면은 니트 하울, 뭐 가디건 소개, 뭐 니트 추천 이런 거 컨텐츠도 할 거니까 그런 것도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에 좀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 그리고 다음 리뷰가 궁금한 아이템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직접 구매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니까 리뷰가 궁금한 아이템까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안녕. 매주 금요일 업로드되는 그 옷이 알고 싶다 해서 리뷰를 해줬으면 하는 아이템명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좀 아쉬워. 좀 많이 아쉬워. 아, 솔직히 이 니트 몸판도 까슬거리긴 해. 이 목 거슬리는 부분이 십이라고 하면 니트 거슬리는 거는 상, 육? 육 정도? 육, 칠 정도? 상대적으로 덜하긴 한데 그래도 뭔가 맨살에 입기에는 좀 힘들다. 예민하신 분들은 못 입을 것 같다. 투엑스 라지예요. 정 사이즈로 가면은 무난할 것 같아 얘들아. 소매 길이도 그렇고 전체적인 느낌이. 이래저래 아쉬운 니트네요. 참고하시면 좋겠죠? 어, 니트지 원단도 좀 살짝 봐봐, 봐봐봐. 살이 보이나? 난 보이거든? 그림자 비치, 빛 비추면? 빛 비추면 어, 보이지? 살 살짝. 두꺼운 니트지 느낌이 아니라 그냥 홑겹 느낌이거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쿠어라던가 이런 것들은 다 이중으로 본딩한 그런 니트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울 니트인데 막 이렇게 탄탄하고 보들보들한 거는 한 겹으로 이렇게 된 니트 짜임이 아니라 그냥 두 겹으로 된 그런 게 많은데 뭐 이렇게 얇아서 살이 살짝 좀 비치거나 그런 게 어느 정도 있다. 그래서 추천도 십 점 만점에 사 점 드립니다. <laughs> 음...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